요거는 3리터입니다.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? 다담자. 말 그대로 오만 것 다 담아라. 근데 3리터니까 내가 가벼운 과자 같은 걸 담았으면 뭐 들기 좋지만 물이나 술이나 술을 담았어. 그러면 이거 그냥 이래 들고 다니려면 힘들잖아요. 3리터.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까지 딱 잘 만들어. 손잡이까지 잘 만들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딱, 아, 잘 열렸네. 어차피 열어줬어야 돼. 이렇게 뚜껑을 딱 보면, 어? 뚜껑 밑에 이건 뭐야? 한다면 <laughs> 영숙이 언니 웃겨요? 뚜껑 밑에 요건 뭐야 한다면 요거는 그거예요. 우리 담는 게 술, 뭐 이런 것만 담는 게 아니잖아요. 된장, 매실, 고추장, 뭐 요렇게 또 물김치도 아까 봤고, 발효시킨 음식들을 넣을 때 조선간장, 고추장, 된장, 쌈장 요런 거를 요런 데 넣으면 뚜껑이 요렇게 해서 요게 발효 구멍이에요. 아주 과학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 숨구멍이 딱 있어. 그래서 내가 뚜껑을 안 열어줘도 얘가 발효가 되어도 이 팽창하지 않도록 자체적으로 숨을 쉬도록 만들어진 용기다. 그래서 어제 우리 다 봤잖아요. 제가 밴드에 올려드렸어요. 일회용 플라스틱, 일회용 비닐봉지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가장 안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. 요 3리터짜리 하나가 4만원. 오, 4만원이다. 그런데 멤버 가입하시면 36,000원. 하나를 딱 구매하시면 요 한 개 4만원짜리가 공짜로 따라옵니다. 와! 그래서 36,000원에 3리터 다담자를 두 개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자, 어떻게